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9월 23일 수요일 오전 온유의 시장 흐름과 함께 현명한 투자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간밤 미국 시장의 소식부터 오늘 우리 증시의 전망까지 중요한 경제 정보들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 간밤 미국 증시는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주식시장이 비싸다는 발언으로 하방 압력을 받았지만 금리인하 여지는 열어두는 신중한 입장이었습니다. 중요한 AI 시장 소식으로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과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발표하며 AI 수요를 확연시켰어요. 하지만 이미 주가에 선반영된 터라 반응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가 오픈 AI에 대규모 투자를 계획했다는 소식 후 돌려막기 논란이 불거지며 주가가 하락세로 전환했는데요. 이는 AI 버블에 대한 우려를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거 닷컴 버블과 유사하다는 비판도 제기되는 만큼 지금은 무조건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판단하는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유엔 연설에서 기후 위기를 사기극으로 규정하며 화석연료와 원자력 중심의 에너지 정책 재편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는 유가와 방산주에 영향을 주었죠. 간밤 미국 증시 주요 지수는 나스닥 0.95%, S&P 500 0.5% 하락 마감했습니다. IT 대형주는 쉬어갔고 경기 방어주와 에너지 섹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단기적으로 기술주 조정 가능성이 높은 만큼 신규 진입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전력 인프라 관련주, 경기 방어주, 그리고 조정을 받을 때 분할 매수할 수 있는 마이크론이나 오라클에 주목해보세요. 이제 한국 증시입니다. 코스피는 간밤 미국 AI 강세에 힘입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대형주 중심으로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했어요. 하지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동반 순매도로 하락했고요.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차별화 정세가 심화되는 양상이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현금 확보 심리가 강해지면서 우리 증시, 특히 코스닥은 변동성 확대와 과매도권 진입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해외 증시는 계속 움직이니 자금의 해외 이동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우리 대통령이 블랙록 회장을 만나 한국을 아시아 태평양 AI 수도로 만들겠다고 하신 것도 코스피 대형주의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겠죠. 개별 종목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AI 반도체 수요로 강세를 보였지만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가능성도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증가 기대감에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단기 조정 시 반도체 대형주 매수 기회, 전력 인프라 관련주 중장기 관심, 그리고 실적 우량 중소형주 발굴에 힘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약세를 보이며 하락했고 이더리움은 기술적 분석상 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언급되지만 여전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런 시장의 불확실성 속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신규 투자는 최초 진입 가격 대비 마이너스 5%에서 7% 하락 시 기계적인 손절을 원칙으로 하시고 시장 변동성이 높을 때는 현금 비중을 30% 이상으로 유지하여 심리적 안정성과 함께 기회 매수 여력을 확보하시길 권장합니다. 그리고 분산 투자 잊지 마세요. 글로벌 증시는 AI 버블 논란과 금리인하 불확실성으로 단기 조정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AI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관련주, 국내외 반도체 대형주, 그리고 실적 우량 중소형주는 유망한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 아니며 투자 판단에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현명한 투자 결정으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